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홈파티 푸드 제2탄 사이드 dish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샐러드나 이런 거 역시 사이드 dish가 되겠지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 바로 탄수화물입니다. 탄수화물, 네, 맞습니다. 오늘은 파스타를 들고 왔습니다. 일반적인 파스타가 아닌 조금 특이하게 생긴 파스타 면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라자냐와 마카로니입니다. 소스는 토마토 파스타 편에서 했던 ragu 소스와 베샤멜 소스를 이용한 mac and cheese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콤보는 레스토랑에서도 스테이크 사이드 dish로 잘 나오는 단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마카로니와 라자냐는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 파스타 면과 다르게 70% 정도 미리 쿠킹한 뒤에 나머지를 익혀주시는 게 아니라 초벌할 때 90% 정도 익혀주신 다음 올리브유를 조금 부은 다음 보관하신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라자냐 시트 같은 경우에는 겹쳐놓지 마시고 올리브유를 두른 뒤에 넓게 펼쳐서 랩에 감싸주세요. 아니면 식으면서 면들이 둘러붙어 나중에 고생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잘 아냐고요? 제가 그렇게 고생을 했습니다. 오일을 부으면 될 줄 알았는데 그래도 서로 붙더라고요. 복습도 할 겸 다시 한번 라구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근, 양파, 샐러리를 잘게 다져주세요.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한 건 돼지고기 다짐육과 소고기 다짐육인데요. 저는 중간에 들어갈 식감을 고려해서 돼지고기 다짐육 대신에 훈제 베이컨을 섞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토마토 페이스트와 레드와인, 토마토 whole이 필요합니다. 소스를 만들어 가보겠습니다. 적당히 가열된 팬에 오일을 두르고 이번엔 버터도 같이 올려주세요. 고기를 강불에서 빠르게 볶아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이야르 반응을 최대한 이끌어주시고 중불로 내린 뒤 잘게 다진 채소를 모두 넣어서 숨을 죽인 후 토마토 페이스트를 한 숟갈 넣고 잘 볶아주신 뒤에 레드와인을 넣은 후 와인이 전부 졸여질 때 홀 토마토 한 캔과 물 한 캔을 넣어주면 됩니다. 홀 토마토의 형체가 잘 안 남게 부셔준 후 허브와 향신료들을 넣은 후에 30분 약불로 조리하고 뚜껑을 열어 농도를 확인했을 때 농도가 꾸덕하게 적절하면 30분 레스팅, 즉 숙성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소스인 베샤멜입니다. 베샤멜은 hollandaise와 마찬가지로 프랑스 5대 마더 소스 중 한 가지로 아주 중요한 소스입니다. 오늘은 베샤멜의 파생 소스 중에 하나인 모네 소스를 만들어 볼 텐데요. 베샤멜에 치즈를 넣어서 만드는 소스입니다. 여러분들 한 번쯤은 들어봤을 루, 그 루를 이용해서 만드는 소스고요. 양파에 클로브를 박고 미지근한 우유에서 20분간 infuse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버터를 팬에 녹인 후 밀가루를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 거품이 보글보글 생기면 가루처럼 표면에 거칠게 올라오는데 이것들이 한번 훅 올라왔다가 깔아앉을 때까지 중약불에서 계속 조리해줘야 됩니다. 센 불로 하면 루 자체의 색이 변해서 brown roux가 되면 베샤멜을 만들었을 때 하얀색의 소스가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이제 우유 한 국자 한 국자 넣으면서 차근차근 넣어줘야 되는데 앞부분이 녹화가 안돼서 한 번에 들어가 있는 걸로 보이는데 한 국자씩 천천히 넣어주면서 중약불로 조리를 해주시고요. 우유를 다 넣은 뒤엔 천천히 저으면서 조리하시면 서서히 농도가 생깁니다.
단 너무 오래 조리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 베샤멜의 완성입니다. 그럼 파생소스인 모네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치즈를 넣어주면서 만들면 됩니다. 여러가지 치즈를 섞으셔도 됩니다. 저는 파마산, 체다, 콤테, 모짜렐라 치즈 4가지를 섞어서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천천히 천천히 여러 번 나눠주면서 인내심을 가지고 만들면 됩니다. 저는 승우 아버님의 유튜브 채널을 보거나 다른 분들의 유튜브 채널 보면서 천천히 천천히 치즈를 넣어주면서 만들었습니다. 생각보다 치즈가 잘 안 녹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내를 가지고 천천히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제 이 정도 농도가 되면 모네 소스가 준비되었습니다. 사실 생각한 것보다 조금 꾸덕하게 나왔지만 그래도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으니 라자냐와 mac and cheese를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ragu 소스를 깔아준 후 파스타 면을 깔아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ragu 소스를 위에 올려줍니다. 그 뒤에 각종 치즈를 사정없이 올려주세요. 치즈는 언제나 모자르지 않으니까요. 다시 한번 파스타를 올려주고 ragu로 잘 덮어준 뒤 마지막으로 파마산 치즈를 갈아서 한층 덮은 후 모네 소스로 ragu가 안 보이게 잘 덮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파마산 치즈로 한 겹 더 올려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쌓는 순서에는 정답은 없고 원하는 대로 한 겹 한 겹 쌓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mac and cheese입니다. 그냥 mac and cheese는 살짝 심심하니까 랍스터와 베이컨을 가니쉬로 사용해서 한층 더 풍미를 올린 mac and cheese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팬에서 랍스터와 베이컨을 잘 익혀준 뒤 모네 소스, 마카로니 모두를 섞어서 따뜻하게 데펴준 후 접시에 넣어서 평평하게 하겠습니다. 빵가루를 전체적으로 엎어서 마무리하고 오븐에서 160도 20분, 200도 10분 쿠킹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위 친구들이 항상 왜 1인분, 2인분 용량이 아닌 4인분 기준으로 소스를 만드냐고 물어보는데 그 이유는 제가 녹화를 하게 되면 기본 4시간, 5시간을 하게 됩니다. 오후에 시작하면 녹화가 끝나면 거의 저녁 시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녹화가 끝나고 다 같이 식사를 할 수 있게 용량을 많게 만들기 때문에 저의 기본 레시피는 4인 기준이 되는 겁니다. 지금도 저녁에 먹을 라자냐를 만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만약 집에 그라탕 접시가 없으시면 저렇게 그냥 스댕팬에 라자냐를 만들어도 됩니다. 파티를 할 때도 관계는 없지만 서빙하실 때는 잘라서 폼나게 서빙하세요. 35분 만에 사이드 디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항상 녹색 잊지 않으시고 마무리해 주시고요. 약 10분간 레스팅을 하겠습니다. 라자냐 같은 경우에는 지금 꺼내면 층들이 무너지기 때문에 mac and cheese 먼저 보고 가실게요. 뷰티 유튜버들이 이렇게 하면 뒤에 막 초점이 잘 잡히던데 잘 보이시나요? 모르겠네. 이제 레스팅이 끝난 라자냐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녹록하게 치즈가 잘 녹아서 칼로 그냥 슥슥슥슥슥 하면 잘 잘라집니다. 그릇에 옮겨 담고 한번 자세히 보시죠. 치즈가 쭉쭉 늘어나고 라구소스와 함께 먹는 게 정말 맛있었는데 여자친구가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면서 시범을 보여줬습니다. 아마 유튜브 채널도 곧 뺏길 것 같아요. 오늘은 홈파티 푸드 제2탄 사이드 디쉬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말이 사이드 디쉬지만 사이즈를 크게 하면 충분히 메인 디시가 될 만큼 맛있는 녀석들입니다. 집에서 한번 꼭 도전해보세요. 긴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감사합니다.